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수입니다. 오늘 저는 한국 편의점의 라면을 소개할 거예요. 저는 지난 5월에 한국에 여행 갔어요. 그래서 저는 한국의 라면을 알아요. 저는 한국 편의점에 갔어요. 저는 보통 아침 3시부터 4시까지 갔어요. 저는 라면을 많이 먹었어요. 한국에는 여러 가지 라면이 있었어요. 그래서 옵션들이 많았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은 불닭볶음면이지만 치즈라면도 맛있었어요. 저는 라면이 많아서 한국 편의점을 좋아해요. 한국에는 라면 문화가 있어요. 당신이 아주 바빠서 아침이나 점심을 먹을 수 없으면 편의점 라면은 빨고 싸요. 밤에 라면을 먹으면 재미있어요. 사람들이 보통 라면하고 삼각김밥을 같이 먹어요. 그러면 아주 배가 불러요. 캐나다 편의점에는 라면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편의점이 일찍 문을 닫아요. 캐나다에는 한국 마트가 있지만 한국과 똑같지는 않아요. 캐나다에는 라면 옵션이 적어서 슬퍼요. 저는 한국 편의점을 진짜 좋아해요. 꼭 다시 가고 싶어요. 당신이 한국을 여행한다면 편의점에서 라면을 꼭 먹어보세요.